체질 개선으로 건강을 찾아봐요. 메가도스 강추. 헬스웰 영국산 파인 비타민C 삼천은 진짜 대박이에요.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먹고 나서 몸이 가뿐해졌다고 하더라고요. 특히 감기 기운이 있을 때 하나 먹으면 효과를 확 느낀다는 후기가 많았어요. 게다가 물에 잘 녹아서 쉽게 섭취할 수 있답니다. 물론 신맛이 강하긴 하지만 그건 그냥 빨리 넘기면 되죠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천천히 즐길 수 있고 꾸준히 먹다 보면 피부도 좋아지고 피로감도 줄어든다는 소문. 여러 번 재구매하시는 분들도 많고 선물용으로도 딱이라는 후기도 있어요. 비타민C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 정말 추천해요. 경남제약 퓨어 비타민C 삼천 진짜 대박이에요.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통해 피부도 화사해지고 면역력도 팡팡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. 특히 고함량 비타민C 덕분에 피로도 확 줄어든다는 후기가 많았어요. 개별 포장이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챙길 수 있는 점도 너무 좋고요. 맛은 새콤한 편인데 익숙해지면 오히려 상큼하게 느껴진다고 하니 도전해볼만해요. 유통기한도 넉넉하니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어서 가성비갑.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 챙기기에 딱인 제품인 것 같아요. 비타민C가 필요하다면 이걸로 정착해보세요. 정말 강추입니다. 헬로바이오 맥스 비타민C 삼천 진짜 대박이에요. 가루 타입이라 물에 쉽게 타서 마시기 편하고 개별 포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챙겨갈 수 있어요. 하루 한 포로 삼천 밀리그램을 쏙 채울 수 있으니 건강 관리하기 딱 좋죠. 리뷰들 보니까 이 제품 먹고 피부가 맑아지고 면역력도 쑥쑥 올라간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특히 피로 회복에 효과적이라는 의견도 많아서 여름철 지치기 쉬운 우리 몸에 정말 필요한 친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격도 착하니까 부담 없이 꾸준히 먹을 수 있어요. 맛은 처음엔 시큼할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오히려 상큼하게 느껴진다고 하니 걱정 말고 도전해보세요. 건강한 생활을 위해 헬로바이오 비타민C와 함께 해보세요. 절대 후회 안 할거요.